안녕하세요. 원형아리들입니다. 오늘은 엄청나게 작은 기본 비행기를 접어볼 건데요. 엄청 쉬워요. 그냥 자기가 원하고, 자, A4 용지를 반으로 자른 모양입니다. 이것이 바로. 자, 이 종이를 반으로 계속 접습니다. 자기가 원하는 만큼. 이렇게 반으로 접었으면 또 접습니다. 반으로. 자, 이렇게 접었으면 자기가 원하는 만큼 계속 접어주면 돼요. 원하는 만큼. 자, 저는 원하는 만큼이 이 정도까지 접었고요. 자, 여기에서 일단 이걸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 모양이 되게. 자기가 원하는 모양에서 반이 되게 접으면 길쭉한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에 선이 생기는데요. 이 선을 따라 또 세모, 이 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줍니다. 그리고 그냥 비행기 접는 형식으로 한 다음, 자, 이 모양이 된대요. 이 모양에서 바로 이렇게 한 다음, 자, 여기에서 다시 펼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뒤돌려가지고 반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딱 접어요. 자, 그 다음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제가 원하는 만큼 접으면 이걸 돌려서 다시 앞쪽으로 접습니다. 앞쪽으로 접은 다음 이렇게 다시 반으로 접습니다. 그럼 이 모양이 되는데요. 그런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바로 접고 싶은 분은 이렇게 접어도 됩니다. 이 모양이 되게. 이 모양이 되게 접어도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접으면 이빨 있는 비행기가 됩니다. 이빨. 이빨 있는 비행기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접어서 잘 날아가는 비행기를 만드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냥 이걸 안으로 들어가게 접은 모습. 그다음 날개를 접어주시고, 날리면 됩니다. 제가 한번 시범으로 날려볼게요. 미니 비행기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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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근데 주의점은 이 비행기는 무조건 바람이 안 부는 곳에서 날려야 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빨 비행기. 이제는 이빨 비행기는 밖쪽으로 접어가지고 밖쪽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이빨이 만들어지게 접어놓습니다. 이렇게 또 이빨 모양이 되는데요. 저번에 만들었던 그 손에 끼울 수 있는 그 이빨이 있는 캐릭터 모양이랑 똑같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또 종이 날개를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 제가 한번 날려볼게요. 자, 이빨 있는 비행기. 날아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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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비행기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없는 곳에서 접어줘야 해요. 자, 이 비행기를 잘 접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고, 잘 안 접고 잘 못 날아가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A4 용지 접기로 돌아올게요.